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 제가 이 소문 앞에 벌 죽은 상황을 쭉 촬영해서 아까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 제가 며칠 전에 벌 빠져 죽지 않는 광식 사양기 만들기 해서 저는 모든 벌통에 그날 올린 영상과 같이 사양기에 벌이 빠져 죽지 않게 일단 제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 만들어서 넣어 주었고요. 지금 오후에 이제 보니까 벌들이 일단 소문 비행을 많이 합니다. 아까 여기도 여기서부터 보면 소문 비행 많이 하잖아요. 참 벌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참 정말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는데도 여하튼 멸망하지 않고 벌들이 많이 있고, 다행히 지금 이 월동을 하시는 분들은 요즘 날씨가 아주 원망스러울 겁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이 월동 잘못하면 실패한다고요. 저도 원래는, 원래는 월동을 하려고 그랬다가, 예, 아직까지는 몰라요. 지금은 무월동 쪽으로 가고 있는데 십이월 달에 이제 또 날씨가 추워지면 월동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무월동 쪽으로 가는데, 아니, 지금 이 시간에 뭐 도봉이 있어요. 우리 벌끼리 도봉인가? 날이 지금 따뜻해서 그러나 이거 도봉 때문에 막 이거 벌 쫓는 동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이 이제 사양액을, 사양액하고 이 물하고 계속 그냥 공급을 해주거든요. 지금 이게 여기, 여기가 이제 충남 예산군 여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이고요. 저, 그 옆에 제가 살고 있는 옆에 동네가 광시면이에요. 광시에 가면은 골드 자재가 굉장히 커요. 여기 피브이씨 십육 밀리미터 피브이씨 두 개를 사왔습니다. 이걸 잘라 가지고 사양기 안에다 넣어보려고 일단 사왔어요. 내가 이제 구상을 했어요. 그렇게 구상을 했는데 어쨌든 뭐 저는 이걸 안 했습니다. 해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나 다른 분들은 참고를 하시게 하시도록 일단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또 저하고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를지 모르니까요. 자, 이 피브이씨 십오, 십육 밀리미터 피브이씨 두 번을 사왔고요. 여기가 이제 제 공작실입니다. 창고이고, 여기서 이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자, 이렇게 일단 사양기 넓이보다 약간 작게 잘랐습니다. 자, 삼각대를 이제 안으로 들여놓은 겁니다. 카메라를 들여놓고, 요 이제 그라인더 할 때는 뭐 보안경이든 저는 뭐 돋보기가 보안경이나 마찬가지니까요 쓰고, 이거를 일단 한번 이걸 자로 재서 길이가 또 많이 벌어지면 벌이 그 안으로 빠져 들어가니까요.
나는 상을 구상은 했는데 이게 너무 꽉 맞아요. 사양기보다 이게 적었으면 좋았는데 어쨌든 적은 걸로 해보던 큰 걸로 해보던 지금 사양기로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잘랐어요. 반으로 잘라 가지고 두 개로 나눠서 집어넣으려고 반절 자른 겁니다. 이렇게 잘라 가지고 저는 이제 구멍을 뻥뻥뻥뻥 뚫어 봤어요. 일단 구멍을 뚫어 가지고 구멍 뚫은 것을 여기다 집어넣었거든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양기, 지금 사양기의 절반은 스폰지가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벌이 빠져 죽지 않는 광식 사양기 만들기 일 탄에서 올린 게 여기 한 반쯤 스폰지로 채운 그 상태고요. 거기에 사양액이 많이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많이 채우면 또 벌이 빠져 죽으니까요. 스폰지에 사양액이나 물이 머금고 있으니까 벌들이 다 빨아먹어도 어느 정도는 밑에서 이 심지같이 모세관 현상으로 이게 타고 올라온다고요. 근데 맹물이 아니니까 많이는 안 올라와. 약간만 올라오죠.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두 번은 계속, 저는 요즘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번만 해도 충분하고요. 요즘은 사양액이 잘 안 들어가요. 벌들이 어쨌든 간에 가온판을 넣어 주었지만 사양액을 많이 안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더라도 사양액을 한번 부어놓고 매일 열어보기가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좀 사양액을 많이 넣는 방법. 지금 벌통 안에서 빼왔어요. 사양액. 이게 벌이 빠져 죽지 않는 광식 사양기 엊그제 내가 올린 영상에 올린 그대로 만든 겁니다. 여기 스폰지를 요 안에 집어넣고 사양액을 하고, 사양액 속에 스폰지가 잠기면 스폰지가 떠오르니까 떠오르지 않게 여기 피스를 박았고 양쪽에 다 글루건으로 떼웠기 때문에 이게 이제 목사양기지만 짱짱하다고요. 이제 뭐 뒤틀리거나 벌어질 염려도 없고, 여기 글루건으로 떼어놨으니까 옆에 소비하고 바짝 붙어서 여기 벌이 끼어서 죽을 리도 없고요. 그래서 해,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해보니까 이게 안 좋아요. 일단 내가 구상은, 그러니까 저도 연구를 하는 게 어떻게 하면 벌이 빠져 죽지 않게 하나 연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 피브이씨를 구멍을 뚫었더라도 만일에 사양액을 거기까지 채웠다? 그 다음에 구멍 속으로 벌은 안 들어가게 뚫긴 뚫었지만 굳이 벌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게 뚫는다고 해도 문제죠. 더 문제죠. 만일에 사양액을 채우면은 그 속에 다 그냥 수장되는 거잖아요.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피브이씨에 구멍을 뚫어서 내가 해본 것은 실패다. 그러니까 피브이씨 괜히 두 개 사오고 왔다 갔다 기름값 들어가고 지금 뭐 경비만 들어갔네요. 그래서 요게 광식 사양기 안에 넣는 그물이라고, 그물을 반을 가위로 잘랐어요. 그래서 그물을 집어넣었어요. 원래 광식 사양기에 이거 그물을 다 이렇게 끼워서 하잖아요. 그러면 벌이 안 빠져 죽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그분들은 사양기 청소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에요.
요 사양기를 이제 가을에 한번 빼서 청소를 해보세요. 속에 벌이 최소한도 몇백 마리에서 천 마리 이상, 한 이천 마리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양봉 이거 수십 년 하신 분들도 몰라요. 그냥 써놓고 여기 이제 오래되면은 요 안에 막 밀랍을 떼어 붙여서 이거 꺼낼 수도 없어요. 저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멍청한 짓이지만 저는 일단 두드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제가 이 나이에도 해볼 수, 이거 양봉이 지금 실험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양봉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본다고. 저는 감나무 밑에 누워서 입을 벌리고 있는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감을 먹고 싶으면 감나무 위로 올라가서 감을 따는 사람이고요. 지금 요게 이제 원래 광식 사양기에 집어넣는 이거, 저는 작년에도 이거를 두 줄로 넣었어요. 한 줄로 넣으니까 너무 벌이 많이 죽어서 이 지금도 두 줄로 이걸 여기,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똑같죠. 사양기는 사양기인데 밑에 반을 막았지만 막은 건 아니고 스폰지란 말이에요. 사양액이 여기 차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사양액을 내가 스폰지보다 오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이상 올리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 밀리미터 정도 찰랑찰랑하게 조금만 넣으라고 그랬어요. 사양액을 많이 부어놓으면 도로 벌이 빠져 죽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이 철망을 넣어 봤는데요. 이 철망은 내 도로 뺄 겁니다. 오늘은 넣어줬어요. 그냥 넣어줬고 사양액을 부어줬으니까 이 사양액을 요만큼 먹고 나면 또 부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 요게 이제 사양기 끝까지 철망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 사양액을 부어도 벌이 안 죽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양봉 수십 년 하셨더라도 이걸 청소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에요. 저는 이거를 뭐 양봉을 어디서 배운 적이 없으니까 다 분해도 해보고 뜯어도 보고, 요게 이제 보통 가구를 만들 때는 요런 데다가 접착제를 접착을 한다고요. 접착제, 목공용 풀, 목공 본드를 바르고 하는데, 이 광식 사양기는 이 접착제를 안 바르고 만드는 것 같아요. 벌에 요즘은 인체 해롭지 않은 그 접착제가 다 인체 해롭지 않거든요. 여기다 목공용 풀을 바르면 좋은데 안 바른 것 같아요. 그걸 내가 왜 하느냐, 요 사양기를 저는 이제 스팀 청소기가 있어요. 스팀으로 이걸 다 청소를 하거든요. 요 밀랍이 여기 많이 붙어 있으니까 사양기 청소하면서 밀랍을 떼어내려고 뜨거운 물을 부었더니 줄줄줄줄 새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이제 요거를 여기다 본드를 붙여서 이걸 만들질 않고, 이게 이제 싸구려, 이게 삼천 원짜리잖아요. 목과, 목사양기. 그냥 여기다 타카로 탁탁탁탁 박아 놓고, 아마도 제 생각입니다. 큰 용기에 밀랍을 녹여놓고 밀랍 속에서 푹 담궜다 꺼내는 것 같아요. 밀랍으로 코팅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새지 않다가, 저는 이제 요 사양기 청소를 한답시고 뜨거운 물을 넣어버리니까 이게 밀랍이 다 녹아가지고 물이 줄줄줄줄 새는 거예요. 그래서 벌 무진장 죽었어요. 다 새가지고. 사양기도 요 근래 한 삼십 개 들어갔습니다. 새로 사온. 또, 또 사, 이 시기에 오십 개 사양기 벌 아홉 통에서 작년에 있던 것도 몇십 개 되는데 요, 요 며칠 새 산 게 한 오십 개 된다고요. 이게 새서 다 버렸고, 한 번은 청소를 해서 더움을 버리니까 다 새더라고요, 밀랍이. 그러니까 이걸 만들 때, 광식 사양기 만들 때 접착제를 붙여서 이걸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타카를 쏴버리고 이게 밀랍으로 코팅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냥 사양액을 붓거나 물을 부으면 안 새지만 저같이 청소를 해버리면 이게 다 샌다고요. 이거 참고적으로 아시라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반절은 스폰지가 채워져 있고요. 스폰지가 올라오지 않게 피스를 채웠고요. 피스를 채워서 이쪽 저쪽 글루건으로 다 떼웠으니까 사양기가 짱짱해져서 벌어지질 않는다고요. 뒤틀리지도 않고. 그런데 목사양기는 어쨌든 또 플라스틱 사양기는 또 할 만한 게 없어요. 이렇게 이거하고 또 틀려요. 이 재원이 틀려가지고. 어쨌든 이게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내가 머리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요, 요런 생각이 나서 어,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만들었고, 지금은 여기다가 철망을 넣었지만 물론 요만큼 사양액은 더 채울 수 있어요. 그럼 며칠 동안 안 버려도 되겠죠. 그러나 그만큼 벌이 무진장 빠져 죽고, 요 사양액 줄어들 때까지는 벌이 안 빠져 죽는다고 해도 다음에 다시 부을 때 요 여기 이제 사양액을 먹으려고 들어갔던 벌들은 요 사양액 속에 잠기는 벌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죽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안 죽는다고 하시는데요, 그분들은 몰라. 예, 양봉을 오십 년 하신 분도 이걸 몰라서 그래요. 저같이 이걸 뜯어보아서 청소를 안 해보셨다는 얘기예요. 이 사양기 속에 한 요만큼은 죽은 벌이 쌓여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저는 그러니까 오늘 여기다 사양액을 부어 주었거든요. 요걸 도로 빼낼 겁니다. 빼내고 이게 이제 소용이 없어요. 소용이 없고, 자, 여기다 지금 넣습니다. 지금, 지금 해가지고 가지고 온 사양기를 여기다 넣었다고요. 지금 여기 요거 저, 저 공작실에서 만들고 사양액도 채운 사양기를 넣었으니까 이제 이 사양액을 다 먹어야 되는 게 며칠 동안 먹겠죠. 그리고 나면은 도로 그물 빼버릴 거예요. 그물을 빼, 지금 사양액을 너무 많이 부어서 주사기로 도로 빨아내는 겁니다. 이게 흘러 넘치면 벌이 죽으니까요. 이렇게 안 하려고 내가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스폰지로 한 오 밀리미터만 채우면 된다. 그렇게 해도 하루에 한 번만 하면 돼요. 지금 오늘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벌통, 자, 오전에 올린 영상하고 비슷하지만 이건 오후입니다. 벌들이 지금 저 소문 비행을 많이 하잖아요. 벌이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도 워낙 산란이 많고 봉판이 많았으니까 계속 새로운 벌이 태어나니까 벌이 많이 적기는 적지만 거의 뭐 망한 멸망 수준은 아니다. 천만다행이죠. 지금 저든 벌통에 다 열어보고 보니 사양액은 거의 안 들어갔어요. 사양액은 잘 안 먹어요. 지금 겨울이라 그런가 봐요. 그런데 저는 가온판이 있기 때문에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이게 소비가 하나 녹았다고 그랬잖아요. 스티로폼 벌통에. 나무 벌통은 소비가 녹진 않았지만 스티로폼 벌통에서 소비가 녹았으니까 나무 벌통도 벌들이 견딜 수 있는 온도 이상 올라갔다는 걸 내가 알았어야 되는데 저도 처음 해보는 거고요. 아니, 온도를 칠십 도까지 올렸다니까요. 지금은 이십 도에 맞춰놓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을 또 안 줬어요. 미칠 노릇이죠. 그래서 벌이 겸사겸사 뭐 따따블로 죽었는데요. 지금은 물을 줘가지고 지금 물을 보충해 주는 겁니다. 물 전부 열어보고 사양액도 보충해 주려고 열어봤지만 사양액은 잘 안, 안 먹어요. 안 줄어들어요. 겨울이라 그런지. 그래서 물을 지금 이게 물입니다. 물. 이 사양액은 주전자고 뭐 여기다 헷갈릴까 봐서 물 숫자 한 번으로 숫자라고 이렇게 써놓았고요. 물만 넣어주고 지금 내가 보여드리는 그 광식 사양기에 한 절반 정도 스펀지가 있으니까 벌이, 벌이 빠져 죽은 것도 금방 눈에 띈다고요. 핀셋으로 금방 빼낼 수 있고. 그러니까 사양액을 그 스펀지 위로 한 오 밀리미터만 부어주는 게 조금만 붓는 거죠. 사양액을 뭐 철철 넘치게 붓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매일 한 번씩은 부어줘야 돼요. 번거롭더라도. 그리고 저는 그거를 두 개나 세 개를 넣어놨다고요, 사양기를. 그러니까 뭐 이틀, 삼 일 여러 날 이걸 안 넣어주고 싶다면은 사양기를 몇 개 넣으면 되고, 뭐 소비가 꽉 차 있다면은 어쩔 수 없죠. 이거 벌이 안 죽는데요. 벌이 물론 옛날부터 수십 년씩 하시던 분들은 광식 사양기 그냥 쓰고 있고요. 광식 사양기에 그 밀랍이 잔뜩 붙어 있어 가지고 이 뭐 벌 잘 안 빠져 죽는 건 저도 알아요. 그러나 그 속에는 벌이 빠져 죽은 벌이 무진장 많다고요. 어쨌든 저는 눈으로 봤기 때문에 벌이 빠져 죽지 않게 내 나름대로 연구를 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죽은 벌을 꺼내기가 쉽다고요. 이거, 이거 물입니다. 물. 왼쪽은 물, 오른쪽은 사양기. 여기 저 사양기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물이라고요. 여기 물 숫자라고 여기 써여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내가 처음 만든 거, 내가 이제 저도 시행착오를 그걸 겪어서 잘 못 만든 거, 벌들이 지금 그 안에 잔뜩 있으니까 놔두는 거예요. 이제 맨날 며칠 지난 뒤에 벌들이 거기 안 들어가면 꺼내려고 그냥 놔두는 거고요. 그래서 사양기가 이번에 한 오십 개 들어갔어요. 요, 요 며칠 사이에. 계속 여기 지금 벌통에 평균 세 개씩 들어가 있다고요. 그것만 해도 이십칠, 한 삼십 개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나름대로, 그러니까 저는 나름대로 벌에 대해서 벌 양봉을 한번 글쎄요, 뭐 잘해보자는 심정, 뭐 많이는 못합니다. 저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양봉은 지금 부업도 아니고 취미도 아니고 이건 양봉 실험실이라고 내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양봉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다 해보고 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망해봤자 아홉 통이고 내가 이거 직업도 아닌데 내 맘대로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전업 양봉, 전문 양봉 오래 수십 년씩 막 수백 통씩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참 기가 막히니까 뭐 여러 가지, 물론 응원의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참 정말 내가 속이 쓰려서 하루 종일 나 자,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을 정도로 악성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악성 댓글은 자제해 주시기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